재경 주덕읍 향우회 육십 년 그 찬란한 기록. 대한민국 내륙의 중앙, 드넓은 주덕 땅, 북쪽으로는 자령산맥과 동남쪽으로는 소백산맥의 정기가 흐르는 아름다운 고장. 일찍이 선사시대부터 조상님들이 터잡고 대대로 살아오던 기름진 황금의 땅 주덕읍. 어래산, 가엽산, 화개산이 병풍처럼 둘러져 있고 요도천 맑은 천변에 펼쳐진 드넓은 대지에는 사철 오곡백과가 넘치는 천혜의 땅, 하늘이 준 축복의 땅. 이곳이 바로 우리의 고향 주덕읍이다. 북쪽 끝 화곡리에서 남쪽 끝 삼청리까지 모두가 신이 내린 영광의 터전. 산과 들에 봄이면 꽃이 만발하고 씨 뿌리며 꿈을 키웠고, 여름이면 큰 개울가 씨름과 미역으로 즐거운 낙원이며, 가을이면 황금 들판에 무르익은 풍성한 곡식과 과일이 지천이었네. 주덕과 덕신초등학교에서는 아침 조회와 더불어 나라와 가정의 기본을 배웠고, 참되거라 굳세거라 가르침에 올곧고 건강한 인간으로 자랐습니다. 조국에 이바지하는 세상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고향을 떠났습니다. 해방이 된 지 불과 오 년 만에 터진 육이오. 나라 전체가 황폐화되었기에 주덕읍 또한 시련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가난과 시련에서 벗어나 더 큰 꿈을 키우고 더 큰 세상을 바라보기 위해 주먹을 불끈 쥐고 서울로 서울로 시외버스를 탔습니다. 비가 오는 낡은 흑백영화처럼 천구백오십 년 당시 오 원짜리 전차를 타고 삼 원짜리 연탄 한 장을 들고 산동네 판잣집 비탈길 삶의 터전으로 올랐습니다. 집에 수도가 없어 공동수도에서 일 원으로 물을 사서 지게로 저 날랐고, 메마른 땅에 씨를 뿌려 언젠가는 반드시 성공하리라 이를 악물었습니다.
어둠과 눈물 속의 시련의 서울살이. 그 속에서도 고향 들판이 그립고 낮이나 밤이나 보고 싶은 사람은 고향 선후배와 친지들 뿐. 넉넉히 어디에 기댈 언덕도 없고 마음속 이야기를 나눌 사람은 오직 우리의 고향 주덕읍 출신, 어릴 적 보고 같이 자랐던 선후배 정다운 향우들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정릉 계곡의 청수장에서 재경 주덕 향우회가 처음 발족했습니다. 마음과 마음이 합친 뜻깊은 만남이었습니다. 우리는 의기투합하여 뜨겁게 손을 잡고 정을 나누는 행복한 만남의 시작이었습니다. 만나면 좋은 친구 주덕읍 향우회원. 십 회, 이십 회, 삼, 사, 오십 회, 이제 육십 갑자가 되었습니다. 이즈음 주덕읍 산악회와 덕신초 산악회도 발족이 되어 활발한 산행으로 정신과 육체를 만들었습니다. 내 고향은 충청도라오. 이제 우리는 사회 각 부분에 자리를 잡고 주덕인의 높은 긍지로 서울 하늘에 자리매김하여 우뚝 섰습니다. 재경 주덕읍 향우회가 그 밑바탕이 된 것입니다. 나라의 중심이 되고 정치, 사회, 문화, 예술계는 물론 재계에도 굳건히 자리잡아 내놓으라 할 배짱과 자신이 생겼습니다. 재경 주덕읍 향우회는 천구백오십구 년 창립되어 이천십팔 년까지 육십 성상을 오는 동안 초대 현원덕 회장님을 비롯하여 임병태, 윤규태, 이태영, 김구환, 어태선, 강도원, 이동주, 이학성, 안규준, 현연석, 서정호, 이창영, 홍상기, 신일동, 정동수, 장봉진, 기라성 같은 훌륭하신 회장님들의 노고로 주덕읍 향우회는 화기애애하게 빛났으며 눈부시게 발전하며 언제나 찬란했습니다. 재경 주덕읍 향우회가 있어 즐거웠고 재경 주덕읍 향우회가 있어 행복했습니다. 일찍이 선사시대부터 삼국시대 고려 조선시대까지 조상님들이 삶의 터를 잡고 대대로 살아온 산 좋고 물 좋은 아름다운 고장 주덕읍 내 고향. 들이 넓고 산이 고운 풍요의 땅. 인심 좋고 그림같이 수려한 아름다운 고장 우리 고향 주덕읍. 우리의 영혼과 육체는 이곳 대지 위에 피어나 어래산 혈통, 가엽산, 화개산 혈통이 시작이 되었기에 재경 주덕읍 향우회는 앞으로 영원히 빛나고 아름다울 것입니다. 재경 주덕읍 향우회여 영원하라! 재경 주덕읍 향우회.